뭔가 상당히 복잡해 보이죠. 흑돌 두 점도 단수되어 있고 한 점도 잡혀 있고 뭔가 복잡해 보이는 형태지만 알고 보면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수로 이 잡혀져 있는 이 흑돌을 살려서 도망가는 거. 자, 이거는 단수를 쳤을 때, 자, 이었다간 잡혀서 백이 살았죠. 자, 그렇다고 이쪽을 이어서 도망가는 건 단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또 백이 살아버립니다. 자, 혹시나 흑이 저쪽 가는 수는 따먹었다간 대따먹어서 백이 잡히지만 백은 뒤쪽서부터 메꾸어서 결국은 살게 되겠죠. 자, 아래쪽에서 이렇게 두는 것도 똑같은 결과입니다. 치받아서 촉촉수로 두는 순간 흑돌 세 점이 잡혀서 어떻게 다음 수가 없어요. 자, 이 문제의 첫 번째 정답 수는 바로 어디냐 하면 자기의 이 잡혀져 있는 돌을 더 키워서 버림돌로 쓰는 겁니다. 자, 만일에 백이 이 돌을 잡으면 뚫고 나갔을 때 더 이상 집이 없죠. 어차피 이쪽은 옥집이니까요. 자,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잡으려고 하는 것은 이어서 도망가면 이 역시도 흑돌 두 점밖에 안 잡혔기 때문에 백이 잡히게 됩니다.